대법원이 재판거래 의혹과 관련해서 대법원이 검찰이 요구한 고영한 대법관의 컴퓨터 하드디스크 제출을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뒤가 안 맞는 설명에 과연 사법부가 이번 사태를 엄중하게 보고 있는지, 진상규명에 협조할 의사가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앞서 양승태 대법관의 경우에는 퇴직자의 컴퓨터는 폐기하는 것이 원칙이다 라고 하더니 이번에는 고 대법관의 경우는 퇴직 후에도 보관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등 대법원 스스로 일관되지 않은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재판거래 의혹이 있는 상황에서 대법원이 관련 진상규명에 소극적인 것을 소극적인 상황, 상황을 놓고 대법원에 대한 국민적 의혹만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권익 침해를 보호받기 위해 최종적으로 기대는 곳이 법원이고 대법원은 그 정점에 있습니다. 사법부는 그 어떤 국가기관보다 중립성이 요구됩니다. 사법부라고 해서 불법 행위에 대한 조사에서 치외 법권 영역이 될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호미로 막을 일을 가래로도 막지 못할 일이 벌어집니다. 서둘러서 대법원은 이번 재판 거래와 관련한 일체의 검찰 조사를 적극적으로 수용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